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디냐? 짜자잔. GS25 명일방주 콜라보예요. 오늘 명일방주 콜라보 지에스 왔는데 제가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소개해 주실 분으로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1년 안 됐습니다.
아, 1년 안 되셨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1년 안 돼가지고. 하지만 스토리는 읽을 만큼 읽었다.
근데 6년차 게임이잖아요.
네. 네.
1년 안 됐으면 동기 아닌가요?
네.
<laughs>
뭐 그렇긴 한데 제가 그래도 책은 좀 더 읽었다. 예. <laughs>
동기와 함께, 예, 명일방주 동기입니다.
아, 동기와 함께 동기화 됐다.
<laughs> 에?
예.
에?
네, 하하하.
짠. 얜 누구예요?
얘는 아미야의 그런 토끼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애들이 좀 많아요.
아, 장기 동물 버전. 아, 이런 애들이 많다고요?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게 좀 많긴 해요.
아하, 어쩐지.
명일방주에.
저희 입장해도 된다고 하시네요. 들어오자마자 콜라보.
네, 이곳은 국내에서 딱 세 곳 굿즈를 살 수 있는 곳 중에 하나. 여기는 합정 프리미엄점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키캡도 있고 캠 배지도 있고 장패드도 있다.
여기 빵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야채 팡팡, 이거 조금 궁금해요. 도대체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감. 야채 팡팡?
하나씩 사볼까요?
아, 네.
와, 근데 얘는 진짜 크네. <laughs> 네, 얘 무기가 약간 레일건 같은 크기급이에요.
<laughs> 오늘 못 먹겠는데요? 아, <laughs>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기랑 좀 크기가 비슷하다. 제가 느끼기엔.
아하.
한번 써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오빠 같은데.
아, 진짜임.
<laughs>
원래 꿈보다 해몽이라고 하죠.
여기 얼굴 그려져 있어요.
바로바로 루무엔이 있습니다. 참고로 엑시아와 루무엔은 자매입니다.
어? 진짜요?
저도 잘 몰라요. 스토리 보니까 자매래요.
<laughs> 아니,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저도 모든 게 아는 거 아니다. 6년치라서 저도 정진 중. 원래 배우면 끝이 없다 했잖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보시면 된다. 저 진짜 살면서 굿즈 제일 많이 사본 것 같아요.
에?
제가 이렇게까지 사지 않거든요.
진짜요?
네. <laughs>
아니, 굿즈를 이게 살면서 제일 많이 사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실용성 굿즈를 많이 사는 편이에요. 장패드 같은 거.
아, 헐.
근데 이거는 심지어 국내 한정에다가 복각도 없을 예정이다. 네, 막간 홍보 갑니다.
그쵸.
자, 이런 이제 콜라보 굿즈를 사시고 명일방주 공식 카페에 이제 GS25 인증 게시판이 있는데 양식에 맞춰서 업로드 하시면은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까지 얻을 수 있다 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laughs> 아.
뭐 이런 굿즈도 되고 빵도 되고 도시락도 됩니다. 당장 사야겠지? 제 지금 머릿속에 이런 거밖에 없어요.
<laughs> 자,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캡이 있습니다. 짜잔.
키캡
아미야, 엑시아, 비르투오사, 루멘이 있네요. 와, 신기하다.
키링입니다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거 떼서 키보드에 쓸 수 있나요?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되네. 미쳤다.
오, 소리 좋아요.
오. 자, 이번에 나온 아크릴 키링이고요. 어떻게 뜯지?
아래에 여기 뜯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굿즈 선생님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굿즈 많이 안 사보셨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뉴비긴 해요. 제가 장패드밖에 안 사봤어요.
아하, 정말.
아, 여기서 이렇게 뜯는 거구나.
짜잔! 아싸, 내가 이겼다.
뭐야? 아, 뭐야, 대결이었어요?
<laughs> 나만의 대결. 제가 이겼습니다.
빠르신데?
역시 굿즈는 날 따라올 수 없군.
또 엑시아가 붉은 머리가 상징인데 키링의 색깔도 붉은색으로 강렬하게 있다. 이런 것도 포인트입니다. 아, 부끄러워.
왜요? 뭐가 부끄럽죠?
이런 공개적인 장소에서 <laughs> 저 지금 되게 용기 내고 있습니다. 제 이성이 지금 갉아먹히고 있어요, 님들아.
<laughs>
저 다음에는 언니거든요, 엑시아의. 루무엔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엄마 아빠가 빨간 머리와 흰색 머리인가요?
네, 비밀입니다.
에?
궁금하세요? 궁금하시면 당장 중생의 여정 스토리를 보시면 됩니다. 10월 14일 업데이트된 6주년 사이드 스토리.
<laughs> 머리에 광고밖에 없어.
네,
나의 드립을 받아주지 않아.
당장 봐야겠지.
머리에 광고밖에 없어.
근데 사실 사이드 스토리에 부모님 얘기가 없어요, 아직.
<laughs> 빨강과 흰색을 섞으면 분홍색이라는 나의 회심의 드립이었는데 나의 드립을 받아주지 않아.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했네요. 그리고 이것도 루멘이 흔히 말하는 핑뚝이잖아요.
네.
여기도 이제 키링도 핑크색으로 되어 있다.
핑뚝스러운 성격인가요?
궁금하세요?
아, 뭐야!
<laughs>
자, 그 다음 캐릭터. 아, 네, 명일방주 애들이 이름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얘는 약간 그런 게 어렵죠. 뭐 엑시아 더 뉴 커버넌트 이런 게 좀 어렵다.
네. 지금 그래서 제가 오면서 이 친구 이름을 엄청 많이 봤는데 또 까먹었어요.
네, 뭘까요?
모네 글자.
모, 스,
약간 모스키토 같은 거였는데.
목이 아니고요.
모시갱이. 뭐더라?
모스티마.
아, 모스티마. 아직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그것도 바로 중생의 여정 사이드 스토리라면은 볼 수 있다.
<laughs>
GS25와 명일방주 콜라보한 캐릭터들이 다 나옵니다.
근데 그거 메인스 안 보고 그냥 바로 봐도 상관없나요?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지? 잠깐만요.
<laughs>
자, 분류를 해볼게요.
Oh my god.
자, 일단 제일 이제 메인 스토리라고 하는 길쭉한 로도스 아일랜드를 기준으로 이제 이 천사들의 도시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가 사이드 스토리 중에 안 봐도 저는 보는 게 좋다.
네, 설명 들어갑니다잉.
예.
아하, 아, 안 봐도 봐도 된다.
안 봐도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안 봐도 재밌다.
예, 안 봐도 재밌다.
이해했습니다. 캠배지.
캠배지는 조금 조금 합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굿즈 선생님.
네, 뭐죠?
캠배지는 어디다 쓰는 게 좋나요?
캠배지요.
네.
1번 가방에 달기.
가방.
근데 가방에 그냥 달면 안 되고 요런 데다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게 달아야 돼요.
네. 이런 가방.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저기 들고 왔거든요. 자, 이것도 이제 올해 명일방주 오케스트라가 있었거든요. 그 오케스트라 기념을 하는 가방이다.
아! 헐.
야무지게 들고 왔습니다.
제가 서브컬처 OST 월드컵을 했었는데 명일방주 노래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말이 안 되죠.
네, 그래가지고 진짜 하나도 모르는데도 음악회는 가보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좋아서.
까비. 다음에 꼭.
야채 팡팡! 아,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제가 굿즈 선생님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무조건 한 명 정하고 해야 돼요. 자기가 제일 원하는 걸.
원하는 거?
그래야 도파민이 나온단 말이에요.
저는 그럼 룸에.
아, 그래요? 저도 르무엔.
네. 뭐야, 왜?
그냥 저 핑뚜굴 좋아해요.
아,
<laughs> 저희 르무엔 먼저 뽑기 내기 하실래요?
뭘 걸죠?
먹으실래요?
<laughs>
저 머릿속에 한 트럭 질러주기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트럭빵?
르무엔 뽑는 사람한테 트럭 사주기.
오케이.
동시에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아! <gasps> 저 비비아나. 아, 귀여워!
비비아나.
귀여워, 귀여워.
난 위셔델 <laughs> 이었던 거.
위셔델 좋은 거잖아. 좋은 거잖아.
아. <laughs>
이번엔 르무엔 빵입니다. 두 번째 띠부씰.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오!
후붕이 떴어.
저는 좌락입니다. 좌락이 이름이 독특해서 기억에 남았어요. 뭔가 좌락? 같은 느낌?
<laughs> 놀랍게도 스킬도 저라라락 하면 나가요.
Oh my god.
<laughs> 네.
대사가 마음껏 내 맛의 향연을 느껴봐?
아, 이것도 아는 사람이 보이는 거거든요. 이것도 당장 츠블링 슈테름의 PB를 보면은 이 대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요? 비르투오사. 그래요?
네. 아.
비르투오사는 이런 맛이구나. 흐흐.
네.
<laughs> 자, 르무엔 뽑기.
다음. 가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니!
뭐예요?
슈!
아, 저 크라운 슬레이어인데.
축하, 축하. 마지막 엑시아의 빅브레드. 마지막이에요.
아, 마지막이에요?
네. 하나, 둘, 셋. 어?
아!
뭐야 이거? 아니, 2점 됐어. 뭐야 이거? 아니, 2점 됐음.
<laughs> 이런.
귀엽긴 해. 근데 비비아나가.
근데 이런 왠지 승부욕이 돋지 않으세요? 바로 빵을 두 개를 더 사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돋지 않으세요?
오케이, 물티슈까지 갖고.
제가 할게요. 제가.
아, 그래요?
빵을 사왔어요.
오.
여기서 진짜 이제 리얼 참철 르무엔 나온다.
진짜 진짜 맞고.
진짜 진짜.
오케이, 됐나? 네. 하나, 둘, 셋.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이거?
아? 저희는 또 뽑지 못했네요. 르무엔을.
오늘만 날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 띠부띠부씰이 콜라보 되게 오랫동안 있는 걸로 알아요.
으아! 네. 며칠까지죠?
12월 정도, 네, 12월 정도까지로 알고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는 많이 남아있다.
12월. 그러면 나중에라도 뽑으시면 먼저 뽑은 사람이 네.
네. 비트표. 아, 트럭을 하자고? 오케이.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이거 <laughs> 빵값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봐봐.
내기를 한 번 했으면 승자를 정해야지.
네. 좋습니다. 자, 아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편의점이 총 3곳은 테마로 이루어져 있어요.
<laughs>
아, 왜요? <laughs> 방해하지 마세요. 자세한 정보는 명일방주와 GS25 이벤트 콜라보 페이지를 들어가시면은 모든 게 설명되어 있다.
왜요? 저 집에서 이것만 외웠어요, 저.
아니, 너무 프로 같아가지고 왜.
네. 할 건 해야지.
뭐가 남나요?
여러분들이 남습니다.
캬. <laughs> 엄청나게 많은 빵과 도시락.
지금 빵도 남았어요, 지금. <laughs> 빵도 먹어야 돼. 명일방주 중생의 여정 사이드 스토리가 6주년 기념으로 출시가 되었고, 서브컬처 게임들은 항상 주년 때 이벤트가 많잖아요. 명일방주도 지금 여러 가지 이벤트가 함께 있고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명일방주 지금 바로 다운로드.
지금 바로 다운로드.
이런 거 해야 돼요.
네.
아, 해주세요.
아, 지금 바로 다운로드. 당장 다운로드에.
<laughs> 당장 시작해.
네. 이렇게.
사실 6주년까지 됐으면 보장된 거잖아요.
네. 살아남은 사람이 강한 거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왜 살아남았나?
그쵸.
궁금하면 어떻게 한다?
당장 깔아야 된다. <laughs>
<laughs>